여기가 어디지? 응? 이게 뭔 일이야? 왜? 아! 여기다. 여기 살아야 하나? 추워. 으아! 나 부활하려고 한다. 엥? 이게 뭐야? 뭔 신세야. 내가 오리가 되다니. 응? 와, 맛있겠다. 맛있다. 또 다이, 또 갈 수가 없나. 응? 와, 멋지다. 저렇게 멋진 애가 있네. 아, 나도 올라갈래. 올라간다, 올라가자. 와, 올라간다. 어디 갔어? 나 뭐, 날아갔어? 아, 날아갔네. 아까 그래서 보셨죠, 여러분들? 구독자들도 그거 봤죠? 일단은 빨리 성장해야 하니까 밥을 좀 먹겠습니다.
냠냠냠냠냠. 오잉, 커버렸네? 예. 나 근데 얘기야. 난 백조가 되었다. 와. 어디 한번 펄펄 날아보자고. 아이고. 뭐야, 이새. 응? 저 성장했어요. 지금 노래가 너무 시끄러운데, 지금. 둥지를 지어야겠다. 와! 사실 이 게임은 약간 깃털 가족이라는 게임이고요. 여기 다양한 게 있습니다. 날개랑 뛰기는 이미 있고, 호출은 먹기는, 그러니까 앉기랑 눈은 프리. 이렇게 날개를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 같고, 프리는 그냥 이렇게 훔쳐서 이렇게 누울 수 있고, 그러면 진짜 죽음. 와, 근데 너무 똑같다. 앉기랑, 오, 좀 앉으면서 먹기는 안 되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여기까지만 플레이. 왜 원래 진짜 오래 가는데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. 나 더 이상 할 게 없어. 아, 다른 새도 보여주고 싶지만 오늘 여기까지. 그럼 모두 선바 날아가야지. 활활활활활활. 쿠키 영상.
삼바.